네. 저는 덕산읍 혁신감리교회에서 사역하고 있는 한동규 목사입니다. 이제 39살입니다. 저는 어릴 때 시골에서 살았거든요. 특별히 이제 할머니와 함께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 늘 할머니를 생각하면 할머니께서 두 가지, 어르신들에게 인사 잘해라, 그게 이제 큰 예의다라고 하셨고, 또 하나는 제가 이제 목사이기 때문에 기도 잘해야 된다, 하나님이 지켜주신다, 이런 얘기를 하셨던 것들이 너무 기억에 납니다. 그래서 어르신을 만나면 꼭 인사드렸고 또 기도하는 생활 잘 하다 보니까 이렇게 목사가 된 것 같아요. 제가 처음 목회자가 된다고 생각했을 때는 아마 어릴 때도 잠깐 잠깐 꿈을 가졌었지만 제일 마지막으로 했었던 때는 고등학교 2학년 때였고요. 그때에 교회에서 갔던 수련회에서 기도도 하게 되고 또 우리 교회에서 하는 방언 기도라고 하는 그러한 기도도 하게 되고 또 저 나름대로는 주님을 만났다고 생각을 해서 그때 처음으로 목회자가 되어야겠다고 꿈을 꿨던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여러 가지적으로 성도님들과 함께하는 그러한 자리, 또 오늘도 이렇게 이 리슈빌이라는 마을회관에 왔지만 각각 이 덕산읍에 있는 마을회관들 둘러보면서 우리 만나는 그 자리, 그 자리들도 참 행복하고 기쁜 것 같아요. 예전에는 잘 몰랐는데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그 자리가 참 저에게 있어서는 옛 할머니, 이제 돌아가셨지만 그 할머님을 만나는 그 자리, 그 추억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서 저에게는 늘 기쁘고 즐거운 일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네. 저는 사실은 눈이 잘 보이는 사람은 아닙니다. 제가 녹내장이라는 병을 지금 8년, 9년째 앓고 있고요. 또 이것 때문에 지금도 언제 실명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 있어요. 그래서 젊을 때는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사실 이 안압이라는 것 때문에 운동을 하기가 참 힘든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다른 근력 운동이나 이런 것들 잘 못하지만 그래도 매일매일 제가 키우는 강아지하고 걷고 있어요. 다른 목표는 사실 크게 없지만 저라는 사람을 누군가 기억할 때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정말 그 사랑을 실천하다가 이제 하나님 나라 갔다 라고 <laughs> 그렇게 불리우고 싶어요. 다른 것들보다도 그렇게 기억이 남고 싶습니다. 네.
요즘 여러 가지로 대한민국이 어렵다고 하고 출산율이나 이런 것도 참 쉽지 않다고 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어린이들에게 굉장히 꿈이 많다, 그 비전을 실현할 수 있는 영향력이 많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들의 것들을 잘 발굴해 준다면 얼마든지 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똑똑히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, 저도 그런 부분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. 저를 위해서 정말 물심양면 아끼지 않으시고 지금까지 헌신의 길을 걸어오셨던 우리 부모님, 늘 말로는 표현하지 못했지만 정말 그 사랑한다고 하는 것을 표현하고 싶고 또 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. 늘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여보, 언제나 함께 해줘서 즐겁고 또 여러 가지적으로 제가 그 불편한 것도 많고 또 결핍도 많고 또 건강의 어려움도 많은데 그럼에도 나와 함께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고마워요. 늘 사랑합니다. 네.